예, 이곳은 공덕역 인근에 위치한 경의선 공유지 스물여섯 번째 자치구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이곳에서는 아현초등학교 근처에서 쫓겨난 아현포차 이모님들, 그리고 청계천에서 가든파이브로 이주했다가 가든파이브에서 쫓겨난 가든파이브 상인들, 그리고 강남구 신사동에서 쫓겨난 우장창창 상인들, 그리고 성동구 행당동 옥탑방에서 쫓겨난 철거 세입자, 그리고 이 길 건너 마포로 육 도시환경정비사업 때문에 철거 위기에 놓인 상가 세입자들이 모여서 스물여섯 번째 자치구를 선언했습니다. 한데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곳에서 자치구를 선언했습니다. 그동안 서울시 그리고 일선 자치구에서 그들의 삶을 돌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자치구를 만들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노-, 이번 출발 선언을 통해서 노동당은 가능성의 정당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단순히 가능성이 있고 진보 좌파 정당이고 그리고 진보 정당이라고 하는 그 말만으로 노동당의 가능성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곳처럼 하나의 하나의 투쟁들이 그리고 그 삶을 지켜나가는 그 의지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이고 그런 집단적인 힘으로 이 경-, 자치구 선언을 한 것과 마찬-, 마찬가지로 노동당이라고 하는 정당 역시 말뿐이 아니라 구체적인 투쟁들 그리고 그 싸움들을 모아나가는 그 우리의 의지로 가능성의 정당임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의선 공유지의 그 의미와 지금 현재의 상황이 바로 노동당이 갖고 있는 가능성의 척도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길에 우리 당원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이번 서울시당 위원장 후보로 출마한 김상철입니다. 함께 그 가능성의 정당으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